안녕하세요, GOODSHOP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청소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베이직스 무선 청소기 브이원입니다. 고가의 무선 청소기 기능은 다 갖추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에 놀라운 매력을 가진 베이직스 브이원은 여러분의 청소를 더 이상 고된 노동이 아닌 즐거운 일상의 일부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강력한 성능, 다양한 기능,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한 디자인까지 베이직스 브이원은 여러분의 삶의 혁신을 가져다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다루었던 국내 기업 베이직스에서 만든 제품이라 믿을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베이직스 무선청소기 V1 퍼펙트케어 플러스 물걸레 키트 풀 패키지 기준으로 소개해드리며, 물걸레 청소는 내가 직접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베이직스 무선청소기 CVCD 팔십이만 천이백이십이 FW 퍼펙트케어 노즐 세트, 교체롤러, 교체필터 거치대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개 패키지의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 설명란에 남겨드립니다. 그럼 이제 베이직스 브이원의 주요 특징 및 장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먼저 베이직스 브이원은 베이직스 공식 판매 상품이기 때문에 구매 후 일 년간 베이직스 플러스 케어를 통해 든든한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 혜택으로 오래 사용하시라고 기본 구성품 외 주기적으로 교체가 필요한 에이치 십삼 헤파필터와 소프트롤러를 추가 증정해드립니다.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 써본 사람들만 아는 다섯 가지 특별함. 첫째, 어두운 곳도 쏙쏙. 자동 엘이디 조명, 어두운 소파 밑이나 서랍 밑까지 숨어있는 작은 먼지도 놓치지 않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자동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두운 곳 청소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둘째, 청소기의 기본은 흡입력이죠. 강력한 흡입력으로 모든 먼지를 날려버리세요. 비엘디씨 모터의 팔만 알피엠 강력 회전력으로 모든 생활 먼지를 완벽하게 흡입하여 미세먼지부터 반려동물 털까지 모든 생활 먼지를 놓치지 않고 깨끗하게 청소해드립니다. 셋째, 상중심 구조 설계와 보조 바퀴로 체감무게 단 팔백 그램의 가벼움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어려움 없이 가볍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넷째, 흡입과 물걸레를 동시에 유아 매트부터 마룻바닥까지 액체와 찌꺼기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해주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하고 더욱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침구도 깨끗하게. 침구 전용 브러쉬, 간편헤드 교체로 매일 쓰는 침구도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습니다. 침구 전용 브러쉬는 별도 구매입니다. 우리가 무선 청소기를 고를 때 중요한 것이 흡입력이죠. 여기서 백만 원 이상의 고가 청소기가 과연 필요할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흡입력이 강력할수록 청소기 가격은 비싸지는데 우리 집에 정말 그렇게 강력한 청소기가 필요할까요? 베이직스 V1 무선 청소기는 대부분의 가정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청소 성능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강력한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먼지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집안에 애완동물이 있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가족이 있다면 좀 더 강력한 흡입력을 가진 고가의 청소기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가정에서 사용하신다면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가 가성비 측면에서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의 열 가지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포인트 일. 이만 천 파스칼, 우리 집에 딱 맞는 흡입력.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는 이만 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너무 강해서 카펫까지 빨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에 딱 맞는 흡입력입니다. 거실에 떨어진 과자 부스러기부터 소파에 붙은 작은 먼지, 틈새 먼지까지 깔끔하게 흡입해줍니다. 포인트 이. 상황에 맞게 조절 가능한 삼 단계 흡입력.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는 삼 단계로 세분화된 흡입력 조절 기능을 제공합니다. 바닥 상태에 따라 흡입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일 단계는 조용한 모드입니다. 작은 먼지를 빨아들이거나 밤늦게 청소할 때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단계는 일반적인 청소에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대부분의 먼지를 깨끗하게 흡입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는 최대 출력 모드입니다. 알갱이가 크고 무거운 청소감에 사용하기에 적당합니다. 이렇게 흡입력 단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삼. 헤파십삼 필터로 미세먼지 걱정 no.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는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의 미세먼지를 포착하는 헤파십삼 필터를 사용합니다. 이는 아주 작은 미세먼지까지 빈틈없이 걸러내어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유아나 노약자, 알레르기가 있는 가족이 있는 분들에게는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또한 베이직스 무선청소기 브이원의 필터는 washable 필터입니다. 물로 세척하여 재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매번 필터를 구매할 필요가 없고 경제적이고 환경적으로도 좋은 선택입니다. 포인트 사. 더 강력하고 내구성 높은 비엘디씨 모터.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는 일반적인 모터보다 여덟 배나 오래가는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합니다. 비엘디씨 모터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죠? 비엘디씨 모터는 소음과 발열이 적어 더 조용하고 시원하게 작동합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높아 더 경제적입니다. 따라서 청소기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선풍기를 구입할 때도 강력하고 내구성이 좋은 비엘디씨 모터가 들어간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포인트 오. 다섯 가지 헤드로 다양한 청소 가능. 베이직스 무선청소기 브이원은 다양한 용도에 맞춰 다섯 개의 헤드와 결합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직 모터 헤드는 바닥 및 카펫, 어느 곳이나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올인원 물걸레 헤드는 헤드 교체만으로 흡착식 물청소가 가능해서 손목 아프고 귀찮은 걸레질은 이제 안 해도 됩니다. 투인원 브러쉬는 카시트, 키보드, 블라인드 사이 작은 먼지까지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틈새 노즐은 청소가 힘든 창틈, 문틈 모두 빠짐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침구 브러쉬는 매일 쓰는 소파, 쿠션, 이불 속까지 철저하게 관리할 수 있지만 별도 구매입니다. 포인트 육. 베이직 모터 헤드로 편리한 청소. 베이직스 V1 무선청소기의 베이직 모터 헤드는 백팔십 도 회전하는 브러쉬와 네 개의 보조 바퀴를 탑재하여 상하좌우 자유로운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이는 청소 시 방향 전환을 편리하게 해주고 가구 사이나 좁은 공간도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베이직 모터헤드는 마루 바닥뿐만 아니라 러그도 한 번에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매번 청소 헤드를 바꿀 필요 없이 러그 청소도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칠. 청소의 마무리는 역시 물걸레죠. 물걸레 기능이 들어간 무선 청소기는 가격이 비싸죠. 베이직스 무선청소기 브이원은 물걸레 청소기를 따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베이직스 올인원 물걸레 헤드에는 자동 수분 충전 시스템이 있어 청소하는 내내 촉촉하게 바닥을 닦을 수 있습니다. 자동 수분 충전 시스템은 물걸레 앞부분 노즐에서 수분을 지속적으로 충전해줘 걸레가 마르지 않습니다. 포인트 팔. 손목에 부담 없이 정말 가벼운 팔백 그램. 우리가 청소기를 사기 위해 검색을 해보면 무선 청소기가 무거워서 손목이 아프다는 평이 많이 보입니다. 따라서 청소기를 고를 때 꼭 무게를 생각해줘야 합니다. 우리가 청소 한번 하고 안 할 것도 아니고 매일 사용하는 청소기인데 무조건 가벼워야 됩니다. 비슷한 성능을 가진 청소기와 비교해보면 팔백 그램의 가볍고 편한 그립에 반하게 될 겁니다. 포인트 구. 손목 부담을 줄이는 부드러운 핸들링. 헤드에 탑재된 두 개의 보조 바퀴와 상하 구십 도, 좌우 백팔십 도의 넓은 회전 각도로 낮은 서랍 밑 청소도 문제없습니다. 포인트 십. 간편한 배터리 탈부착. 베이직스 V one 무선 청소기는 간편한 배터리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이는 청소 시간을 늘리고 배터리 관리를 편리하게 해줍니다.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가 쉽게 분리됩니다. 매일 집에서 사용하는 무선 청소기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죠? 제품의 내부 부품부터 배터리까지 깐깐한 케이씨 인증부터 국제 C, 씨비 인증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 또한 베이직스는 합리적 가격, 꼭 필요한 성능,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이직스 V one 무선청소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 기능을 모두 갖춘 베이직스 브이원은 강력한 흡입력, washable 필터, 다양한 헤드, 가벼운 무게, 편리한 사용 등 여러분들의 청소를 한층 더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 가성비가 좋은 가격대의 무선 청소기를 찾는 분이나 반려동물을 키워서 청소기를 자주 쓰는 분, 그리고 어깨나 손목이 약해서 가벼운 청소기가 필요한 분, 다 땡땡처럼 제품이 잘못되어도 에이에스가 힘든 제품이 아닌 대기업처럼 에이에스가 확실한 제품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 및 문의는 상세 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집에 있는 청소기가 전선이 걸리적거리고 오래돼서 무선 청소기 구매를 생각 중인데 사실 지금 총알이 없습니다. 그러나 총알이 생긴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무선 청소기를 꼭 살 겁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